지난 토요일 김건희 관련 사건 재판의 변호인이 SNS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요. 물론 지금은 삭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요컨대 김건희 경복궁 사진을 유출한 사람을 특정했다라면서 적당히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라고 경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심지어 업무상 입수한 사진을 유포하는 것이 어떤 법적 결과를 가져올지 생각해보라 라고 하면서 법적 책임을 운운하며 겁을 주기도 했습니다. 적당히 하라. 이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은 제보자가 아니라 김건희입니다. 경복궁 휴공일에 경회루 2층에 올라가서 짝다리를 짚은 사진, 이걸 보고도 김건희를 호위하겠다고 나서고 싶습니까? 경복궁 근정전에 들어가서 용상에 앉아보고 잠겨있던 건청궁을 기어이 열어서 구경을 하고 종묘에서는 차담을 하면서 우리 문화재를 사적으로 유행했던 김건희, 김건희야말로 적당히 했어야죠. 어좌, 즉 왕의 자리에까지 올라봤으니 아직도 세상이 자기 발아래 있는 줄 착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마저도 수사 대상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문화재 사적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 문체부 기조실장을 소환할 방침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김건희 본인도 이 사안과 관련해서 수사를 받게 되겠죠. 어떤 업무도 맡겨지지 않았던 김건희가 적당히 하지 않은 것이 어떤 법적 결과를 가져올지 김건희 본인과 변호인이 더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들 만행에 대해서 진실의 목소리를 내는 국민을 향한 겁박도 적당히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